우선 영양교사의 업무 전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식단 작성, 식재료 선정 및 검수, 위생.
그냥 이 내용 그대로 흐름순대로 스피치를 하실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정옥님의 현재 이제 모양을 갖추는 뭐 스피치적인 모양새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진행하실 때 딕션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전반적인 사투리에 대한 것들도 one take로 한번 본다는 생각으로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아, 어,
네. <laughs> 그래서 요거 하실 때 정옥님, 저 또한 촬영을 좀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정옥님은 매 회차마다 저랑 모니터를 좀 같이 병행하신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제가 잠시 생각하실 시간을 한 삼십 초 정도만 짧게 드려볼게요.
아,
매 회차마다 즉흥이나 이렇게 화법적인 부분이 진행되어야 하는 것 하나와 그 다음에 이걸로 표준어 교정 같이 잡고요. 그리고 보이스를 같이 병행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원래는 보이스를 우선적으로 몇 주가량 진행한 뒤에 들어가는데 정옥님은 사실 그것보다는 병행이 훨씬 더 효과적이실 것 같아서 방향을 좀 그렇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잠깐만 고민하시고 바로 한 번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참. 갑자기.
네.
아, 아무 생각이 지금 안 들어서 잠시만요. <laughs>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와가지고.
<laughs> 시.
안녕하세요. 김정옥입니다. 오늘은 영양교사의 업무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양교사의 업무 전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식단 작성, 식재료 선정 및 검수, 위생안전관리, 식생활 지도, 정보 제공 및 영양교육, 영양상담, 조리실 종사자의 지도 감독, 기타 학교 급식에 관한 업무를 총괄합니다. 또한 영양교사는 한 달치를 계획하여 식재료 발주를 넣습니다. 학교 급식의 식단은 건강지향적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학교 급식의 주 대상자가 학생이기 때문입니다. 학생은 성장기 발달의 가장 주요점에 있고 또 이때 먹는 영양 관리와 식단은 학생들의 키 그리고 향후 어, 성장 발달, 나중에 질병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면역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학교 급식 식단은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함유된 건강지향적인 식단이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단체 급식을 준비할 때 주의해야 하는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체 급식을 준비할 때 주의해야 하는 가장 첫 번째는 바로 위생과 안전입니다. 위생과 안전은 음, 식중독의 위험에 있어서 가장 안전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영양교사의 역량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생과 안전이 첫 번째가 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는 어, 영양을 골고루 함유한 식단, 그리고 중복을 피한 식재료와 또 식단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종옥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있는 문장을 읽으실 때와 아니실 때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네.
어떤 거냐면 이게 준비되어져 있는 이제 스피치를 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정옥님께서 이응자에 아직까지 악센트가 들어가시기는 해요.
네.
예를 들어 영양교사가 표준어라면 영양교사, 영양교사 이런 식의 악센트들이 조금씩 섞이긴 하지만 과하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준비되지 않았던 구간에서 뭐 이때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럴 때는 그때부터 사투리가 굉장히 이제 심해지기 시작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확실히 보이스가 갑자기 급격하게 좀 많이 떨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모니터를 해보시면 좀 더 잘 느껴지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스피치를 이어나가실 때 특히 이제 문장이 구성되지 못한 현재의 이제 중간에 blank 부분에서는 흐름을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아무래도 실제로 해보셨던 근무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키워드를 선정하시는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굉장히 좋았던 게 학교 급식의 식단이 건강지향적이어야 된다라고 이제 해놓은 문장에서 그 이유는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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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적인 거 풀어내시고 따라서 건강지향적이어야만 합니다. 하는 식으로 앞서 문장에서 나왔던 키워드를 토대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수미상관 형태로 잘 마무리를 지어주신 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간결하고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논리를 띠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키워드들이 잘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조사나 연결 어미처럼 문장의 구성을 이어주는 친구들이 조금 부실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우선은 영상 한번 보고요. 그러고 나서 또 설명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원님 지금부터 보실 때는 앞서 설명드렸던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정옥입니다. 오늘은 영양교사의 업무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옥님께서 여기에서 문장을 이어나가실 때 아까 전에 왜 결론을 빨리 짓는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사실 제가 단편적으로 요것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은 결론을 급하게 짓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왜냐면 방금 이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하실 때도 충분히 근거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미괄식으로 그에 따른 결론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진 않는데요, 정옥님. 아마 그 유튜브는 컨텐츠 특성상 결론을 먼저 말하고 화두를 잡아놓고 사람들한테 이제 화-, 이제 관심을 좀 끌게 한 뒤에, 네, 뒤에 이제 나오셔야 되잖아요.
음, 두괄식으로. <laughs> 네.
아마 그것 때문에 조금 더 그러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이제 강의용 교안에 대한 설명을 드리거나 할 때도 오프닝에서 전체를 투과할 수 있는 핵심 메시지를 기반으로 한 결론을 언급한 뒤에 설명을 이어나가면 동기부여가 된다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그 단어가 들리고 무슨 메시지를 기반으로 한 전체 강의인지가 들리면 듣고 보고 있는 입장에서도 아, 이런 내용으로 흘러가겠구나 때문에 동기가 부여되고 그 상태에서 스피치를 듣게 되면 훨씬 더 경청하게 되는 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마지막에 여기 이 부분을 채워 넣으실 때 정옥님의 습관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정옥님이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건 넘버링이라는 개념이에요.
저희가 글은 읽으면 두고두고 다시 읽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말을 뭔가 뭐 글을 충분히 작성해 두거나 할 때 뭔가 묶이는 표현들을 사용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 이것, 저것, 그것 이런 것도 사용해도 되고 지시형 대명사를 써도 되고 한데 말은 조금 다릅니다. 이게 저희가 말은 뱉는 순간 흩어지기도 하고 유튜브처럼 자막이 있는 컨텐츠를 할 때는 괜찮겠지만 정옥님께서 강의를 하시게 되면 사람들한테 한 번 뱉는 말이 자막처럼 바로바로 뭔가가 달리지 않는, 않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정옥님의 말을 다시 한번 곱씹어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해도 그냥 지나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듣는 입장에서 때에 따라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넘버링이라고 해서 저희도 첫째, 둘째, 마지막으로처럼 목차화를 시켜주는 화법을 이용해서 내용을 목록화시키면 조금 더 잘 들립니다. 경청을 하기가 좀 더 유도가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근데 지금 정옥님께서 여기 blank도 그렇고 여기 blank도 그렇고 대표적으로 지금 저랑 반드시 고치셔야 된다라고 판단되는 점이 뭐냐면 추상적인 서술어나 조금 묶어서 부드럽게 표현하는 그러한 모호한 표현을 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정옥님께서 우선은 논리적인 스피치를 하실 때부터 구체적인 설명을 부가적으로 붙여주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 늘 묘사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관련된 화법을 제가 이제 기법적으로 설명을 드려요. 대체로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스타 기법이랑 바스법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제가 다음 이제 다음 차시 때 지참을 좀 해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정옥님께 한 가지 정말 단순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해당 기법을 진행하기 전에 꼭 학생분들한테 여쭤보는 질문인데요.
네.
정옥님 최근에 좀 다녀오셨던 뭐 음식점 중에서요, 저한테 소개해 주시고 싶으신 음식점이 있다면 그 음식점에 대한 설명을 한 번만 저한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최근에 다녀온 음식점.
네.
음, 잠시만요. 음식점을 떠올려서 <laughs> 최근에 다녀온 음식점.
<laughs> 음식점도 좋고요. 카페도 좋습니다. 무엇이 되었건 좀 맛집이다라고 생각했던 분, 곳이 있다면 저한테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맛집. 일식집을 방문을 했고, 그리고 저희 동네에 있는 맛집이었어요. 그래서 새로 생긴 건물에 있는 예쁜 카페처럼 생긴 곳이었는데, 어, 제가 시킨 음식은 스테이크, 그리고 파스타, 그리고 일본식 계란 샌드위치였는데, 계란이 약간 계란찜처럼 포슬포슬하게 만들어서 뭔가 식감이 부드러우면서 식빵은 바삭해서 맛이 있었고, 그리고 파스타는 약간 초록빛이 감돌게 되어 있고 명란을 터뜨려서 명란 파스타로 어우러져 먹는 것이라 뭔가 특별한 그런 레스토랑에 온 느낌, 좀 대접받는 느낌일 것 같고 좀 흔치 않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음, 음, 오, 음, 음,
그리고 스테이크는 스테이크는 되게 두껍게 썰렸지만 맛이 좀 부드럽게 잘 넘어가서 보기와는 다르게 부드럽게 넘어가고 소스가 잘 어우러져서 맛이 있어서 두 명이서 세 개의 요리를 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잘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정옥님한테 정말 맞춤형 좀 키워드를 드린 것 같아서 그런가 제가 예상했던 결과가 나오진 않았어요.
아, 네.
<laughs> 뭐냐면 정옥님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어쨌든 이제 업무 자체가 좀 음식이나 이런 식재료 전반에 대한 것들을 다루시다 보니까 설명이 굉장히 구체적이었어요. 너무너무 잘 들었고요.
아,
대체로 제가 이 질문을 일반 수강생분들한테 꼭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정옥님처럼 제가 즉흥적인 주제를 제공해서 드렸을 때 대부분의 답변은 어, 제가 뭐 동네에 있는 어디에 갔었는데 뭐 뭐 뭐 시켰는데 뭐 인테리어 분위기도 되게 좋고 음식도 그냥 무난하게 맛있었는데 가격대가 조금 비싸서 좀 아쉽다는 생각을 했, 했는데 뭐 좋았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런데 지금의 정호님의 경우는 그 식사하셨던 음식에 대한 거나 식재료에 대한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저도 들으면서 굉장히 좀 그림이 그려지는 느낌이었고요. 자, 그럼 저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강의를 듣는 청중이나 청자의 입장에서 고려를 해본다면 방금 말씀하신 그 맛집에 대한 설명과 같은 강의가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듣는 입장에서도 이 내용이 정확하게 아, 어떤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시청각적인 말하기를 해주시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다음 차시 때 제가 이 두 가지 기법을 토대로 정옥님이 전체 스토리나 스피치를 생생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처럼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드는 기법을 설명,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 기법을 붙일 수 있는 정옥님의 좀 뭔가 주제라던가 이런 것들은 제가 다시 한번 또 고려해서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정옥님이랑 저랑은 이제부터 꼭 지켜주셔야 되는 몇 가지가 우선 첫 번째는 키워드를 꼭 다중 언급해주세요. 어떠한 단어에 대해서 정확한 단어, 정확한 명사, 정확한 동사를 써주려고 노력하시고 뭐뭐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한다, 뭐 그렇지 않을까 싶다와 같은 추상어휘들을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체적으로 이제 즉흥적인 스피치를 진행하실 때 조금 더 마음을 편안하게 이제 먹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목소리가 많이 떨리시다 보니 이 구간들은 저랑 호흡에서도 많이 잡겠지만 이 즉흥에서의 떨림을 잡아줄 수 있도록 제가 머릿속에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게 그냥 생각하지 않아도 떠오르는 것처럼 공식적인 측면들을 정옥님한테 많이 말씀드리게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을 내 머릿속에 구조처럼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해서 전체 화법이 조금 더 세련되고 위트 있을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옥님이 전체적으로 논리 유형의 스피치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제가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 다음 차시 때는 저랑 같이 스토리텔링 유형의 스피치를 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에 맞춰서 정옥님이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할 거예요.
혹시 정훈이 지금까지의 피드백 중에서는 혹시 궁금하셨던 내용 있으실까요?
머리에 있는 거를 이게 <laughs> 이게 하나, 둘, 셋 있는데도 뭔가 안 외우면 까먹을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외워가면 어색하잖아요.
음, 음. 음.
또 다 외워가면.
네, 그쵸. 어색하실 수 있죠.
근데 안 외우면 외운 대로가 떠오르지 않으면 그때부터 급격히 불안해지고 <laughs> 그게 더 심하던데요.
음. 그 대본 같은 경우는 맞아요.
<laughs> 네, 외우는 건 부담되고.
그래서 스크립트를 완전하게 암기는 하시면 안 되는 게, 스크립트를 암기하게 되면 정말 말하는 것 자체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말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아,
그거는 정말 단순하게 암기력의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키워드를 중심에 놓고 전체적인 흐름을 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전문성을 믿고 말을 하면 제일 좋은데, 어쨌든 그 말 안에도 세련된 구조가 필요한 건 사실이잖아요.
네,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앞에서의 전문성을 발휘하는 순간이라는 건 이게 은연중에 그분들한테 평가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음, 그게 있겠죠.
네, 맞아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부담스러운 상황들도 발생하실 수 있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도 정옥님이 뭔가 목차화를 시키시는 이유도 그래야지 조금 더 구조가 잡힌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정형화된 무언가가 있으면 강의는 하기가 조금 더 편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구조가 있기 때문에 내가 머릿속에 이런 기틀 안에서 말을 집어넣어야 되겠다가 있으면 그래도 순차 흐름이 매끄러워 보이니까요.
네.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그러한 논리들을 목차화를 시키는 기법만 사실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스피치는 구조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일단 최대한 정옥님이 접목을 시켜보신 뒤에 그 다음에 전문성이 드러나는 부분들을 진행하실 때도 그 구조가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지를 자꾸 생각해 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정옥님이 해당 기법을 정옥님의 입장에 맞춰서 가급적이면 암기하듯 외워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마치 공식을 알고 기출을 풀듯이 스피치도 구조가 있으면 훨씬 더 편하실 수 있어요. 기법들을 논리에 어떻게 붙일 수 있을지를 계속 구조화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표준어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 추가적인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